실제 튼살의 치료 효과는 에 의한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레이저와 미라젯을 단독으로 비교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레이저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임신, 체중 증가, bulk up 등에 의해서 몸이 커지는 속도를 피부가 따라가지 못하고 찢어지면 우리 몸에서는 튼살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는 바와 같이 튼살은 처음에는 붉은색을 띄었다가 점차 흰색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흰색 튼살은 과거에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많이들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튼살 치료에 대한 다양한 연구와 임상이 이루어지면서 튼살 치료도 100%까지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개선이 가능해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흰색 튼살 치료 방법 중 요즘 가장 핫한 튼살 레이저 치료와 미라젯을 이용한 스킨 부스터 시술을 비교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튼살은 일종의 흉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피부가 찢어지면서 그 밑에 콜라겐들이 부족하면서 꺼지게 되고 또 질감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레이저 튼살 치료는 레이저의 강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튼살 부위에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패인 튼살이 차오르게 되고 그 부위의 색깔도 개선되면서 주위의 정상 피부를 닮아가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라젯은 바늘 없는 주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고압을 이용해서 스킨 부스터를 피부 속으로 집어넣는 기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튼살의 치료 효과는 스킨 부스터에 의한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기존 다른 방법에 비해서 미라젯은 소량을 주입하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흰색 튼살에 둘 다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만 레이저가 강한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레이저와 미라젯을 단독으로 비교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레이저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흰색 튼살에는 레이저가 에너지를 줘서 콜라겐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열 에너지에 의해서 그 부위가 살이 차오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패인 흰색 튼살인 경우에는 스킨 부스터가 새로운 콜라겐을 만드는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미라젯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레이저와 스킨 부스터를 같이 하는 방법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스킨 부스터를 레이저 이후에 주사로 주입하는 방법도 있고 미라젯을 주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효과는 둘 다 스킨 부스터에 의한 효과입니다. 즉 레이저와 스킨 부스터를 같이 쓰는 게 미라젯과 스킨 부스터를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를 좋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미라젯 치료의 단점이라고 하면 시술자의 스킬에 따라서 효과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균일한 깊이의 스킨 부스터를 넣어야 되는데 스킬이 좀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레이저에 비해 효과가 조금 떨어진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튼살 레이저 치료는 높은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염증 후 과색소 침착이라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미라젯도 내기 때문에 피부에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색소 침착을 최소화하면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포인트, 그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한데요. 그 포인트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나 다리 쪽에는 색소 침착이 아주 잘 생기는 부위이기 때문에 튼살 치료는 경험이 많으신 분한테 치료를 받는 것이 안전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요즘 핫한 흰색 튼살 치료 방법인 튼살 레이저와 미라젯을 직접 비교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보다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